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빛나는 구름 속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전장이도 그렇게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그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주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제자들은 모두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더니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그 순간 그들이 둘러보자 더 이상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그들 곁에 계셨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지켰다. 그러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저희끼리 서로 물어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제가 처음에 미사를 시작하면서 도입 부분에서 이 사순절의 의미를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준비하는 이 사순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고통과 죽음과 부활과 그리고 승천을 이렇게 쭉 내다보는 그런 전망 속에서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야 된다는 것이고, 이것은 바로 우리 인생에서 겪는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에 답이 된다는 그런 말씀을 요약하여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미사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이제 이와 유사, 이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제가 대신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 때, 그때는 이제 여름이 되면 대학생들 다 뭐 산으로 들로 캠프 다니고 그러던 시절이었는데, 우리 신학교에서도 서울대교구 신학생 하계 캠프를 몽산포 해변으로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일들도 많았지만 지금도 기억에 남는 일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아침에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공기 좋네 하면서 무작정 펼쳐진 갯벌로 걸어 들어갔던 것 같아요. 한참을 걸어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걸어 들어가다 보니까 안개가 갑자기 주위를 싹 감싸는데 갑자기 어디가 어딘지 이렇게 방향을 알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당황해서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있을 제 발자국들이 여기저기 막 이렇게 찍혀 있어서 이게 어디서 내가 출발해서 어디로 해변을 향하여 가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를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뭐 저기 밀물 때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만, 보통은 이제 우리가 상상해 볼 때는 해안가에서 썰물이 밀물이 되면 물이 평평하게 공평하게 이게 쭉 밀려 들어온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은 그렇지가 않다고 하네요. 뒤에 갯골들이 있어서 갯골들을 따라서 물들이 미리미리 다 들어와서 뒤에 해변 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을 막기도 한다는 거지요. 그건 나중에 좀 알았습니다만 그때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료 신학생들의 이름을 크게 외쳐 불렀고, 그러다 보니까 저쪽에서 대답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 방향을 잡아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조금 전까지 주변을 잘 알고 내 위치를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안개가 둘러싸니 그만 몇 발자국 주변에 그 밑에만 보이지 길을 알 수가 없고 방향을 알 수가 없고, 한 발자국을 내딛더라도 의미 있는 한 발자국은 내디딜 수가 없더라. 적지 않이 당황스러웠고, 그리고 안개 저편에서 흘러나오는 멀리서 들리는 친구들의 소리를 듣고 이렇게 살아나올 수가 있었다. 저는 먼저 이런 추억을 갖고 있습니다. 인생길에서도 우리는 그렇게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쳐 다니던 길을 갑자기 지금까지 보고 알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생경한 모습이 되어서 우리 주변을 이렇게 둘러쌀 수가 있더라. 인생길에서 종종. 그러면 그만 길을 잃고 길 위에서 길을 가다 길을 묻는 처지에 떨어질 때가 종종 있더라. 평평한 데에서 어떤 데에서 구름이 앞을 가리고 또 그리고 어떤 때에는 또 짙은 안개가 다 뒤 쌓이는 것 같고 어떤 때는 하느님께서 높은 산에 올려놓으시고는 그만 자취를 감추시자 바람만 횡횡 불고 갈 길을 모르는 채 이렇게 있을 수 있는 때가 있더라. 오늘 제일 독서에서 아브라함이 그런 경우를 당했어요. 하느님께서 평생의 소원을 들어주셔서 대를 이으라고 완전히 늦둥이 이사악을 주시더니 갑자기 어느 날 바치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꿈이라고 생각하고 싶을 수밖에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듣게 됩니다. 눈에 넣어도 그야말로 아프지 않을 귀염둥이 외아들, 또 이 외아들이 단지 아들일 뿐만 아니라 내 미래인 이 아들을 바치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언제까지나 하느님께서만이 유일한 미래이신데 그간 이삭을 선물로 주었더니 사람인 이상 그렇게밖에는 생각할 수 없겠지만 이삭이 그만 아브라함의 미래가 된 거예요. 아브라함의 모든 것이 된 겁니다. 그렇지만 이삭을 내 손으로 잘 키워서 내 마음에 드는 미래를 꿈꿔 나가고 그리고 내 삶의 궁극적 완성을 궁리하는 지경에 이르자 하느님께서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갈 것을 아브라함에게 명하십니다. 내놔. 처음 아브라함에게 후손이 밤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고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시겠다고 그렇게 해서 떠나라고 해서 과거를 버렸더니 이제는 당신께서 선물해 주신 미래를 갖다 바치라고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하느님과는 다른 미래를 꿈꾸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느님께서는 당신 없는 미래는 있을 수도 없고 당신만이 유일한 미래임을 다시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모리아 땅에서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또다시 최종적으로 정화를 시켜주시는 거예요. 세상 제 아무리 좋은 그 무엇이라도 하느님 밑이다.
세상 그 모든 건설적이고 의미 있고 내가 볼 때는 가장 보람 있는 그 무슨 일이라도 하느님 뜻에 맞아야만 가치 있다. 이것을 얘기해 주시는 거였다고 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변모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때에도 지금껏 하느님 뜻 수행하기 위하여 자신의 평생, 지난 평생을 과거를 바치시고 이제 곧 그 뜻의 완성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어 당신의 미래를 바치시고 더 나아가서 당신의 전 존재를 바칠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에게도 예수님에게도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자비로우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바친 그 모든 것을 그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되돌려 주실 것이다. 여러분, 꼬맹이 어린아이들한테 이렇게 과자나 초콜릿이나 심지어 뭐 돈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은 그래, 삼촌한테도 줘야지, 아빠한테도 줘야지, 나눌 줄 알아야지 이렇게 하고 막 하면 애들들이 이걸 들고서 이제 엄마 아버지 말 이렇게 보다가 안 주는 애들이 있어요. 어, 그거 어떻게 하나, 그거 이제 교육을 잘 시켜야지. 근데 대개는 이제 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귀여울 수가 없죠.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꼬맹이가 손때 묻은 사탕 준 걸 아이고 전 재산 얻었네, 아이고 귀한 거 얻었네 하고 기쁜 마음으로 자기 입에 쏙 넣고 흐뭇해하고 좋아하는 어른들 계세요? 안 그러시지요? 그거 준 그 마음이 귀엽고 이쁘고 그래서 그것 말고도 더 많은 것, 더, 더 좋은 것들을 많이 이제 주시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잖아요. 하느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 손에 들려있는 하느님의 선물에 집중하여 그 선물로 눈길을 뺏기는 것이 아니고 그 선물을 주신 하느님께 늘 눈을 맞추고 기대를 하고 하느님과 대화하고 하느님의 뜻을 잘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을 우리들은 계속 어쩌면 교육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인생길에서 당신의 사랑의 존재, 당신의 존재를 잠시 감출 때가 가끔씩 있으세요. 여러분, 그게 엄마하고 아이들이 하는 놀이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 무의식 중에. 애들하고 갑자기 애들하고 놀다가 엄마가 몰래 숨어. 그럼 애가 이제 정신없이 막 놀다가 엄마는 숨어서 애가 어떻게 하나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애가 갑자기 엄마가 없는 걸 알고 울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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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려고 막 울려고 할 때 얼른 쫓아나가면서 나 여기 있지 하면 아이는 금방 좋아서 웃고 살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엄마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런 부모 간의, 부, 부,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의 놀이가 있잖아요. 하느님이 그걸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살다가 하느님께서 손을 싹 떼시면 인생길이 갑자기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사랑의 손으로 유지하고 지탱해 주실 때 이게 평범하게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하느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이요, 지금 내가 알고 있는 대로 이나마라도 살아가고 있다는 건 하느님께서 사랑의 손길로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하느님이 손을 거두시잖아요. 살짝 숨기시잖아요. 모든 은총과 모든 보호는 하시되 우리 눈에 살짝 안 보이게 하시잖아요. 그럼 우린 갑자기 어두워지고 길을 잃고 두려워지고 홀로 있음에 갈피를 못 잡게 되는 것이다. 이때 우리는 어때요? 안개에 둘러싸였을 때의 저처럼 외쳐 주님을 부르면 저편에서, 저편에서 삶의 방향을 가리키고 삶의 의미를 깨우쳐주는 소리를 듣게 될 것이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인생길에서 어렵고도 이해할 수 없는 순간을 만날 때 우리는 그분을 불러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분은 반드시 대답해 주십니다. 부르고는 그만 기대하지 않고 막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그분은 반드시 대답을 해 주실 테니 그분의 소리를 듣고 그분의 지시에 따라서 예수님의 반가운 목소리를 듣고 따를 때 다시금 우리는 바른 길을 갈 수 있고 지금까지 오던 길보단 더욱더 바른 길로 갈 수 있고 지금까지 대충대충 그렇게 큰 재미없이 살던 삶이 더욱더 생기 있게 되어서 생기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이다.